한국은 지금 위험하다. 기업 달러 쟁이자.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일단 말입니다. 기업들의 달러 쟁이는 상황이 어떤지부터 볼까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을 보면요. 기업 외화예금이 팔백팔십사억 삼천만 달러로 시월에 팔백육십칠억 육천만 달러보다 십육억 칠천만 달러가 늘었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게 느끼는 거죠. 그만큼 원달러 환율이 고공행진을 하니까 불안한 거예요. 원달러 환율이라는 게 외국인들이 보는 대한민국의 경제 시각이니까 경제 시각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기업인들 입장에서는 야, 이럴 때 일단 달러부터, 달러부터 쟁이고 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드는 것도 당연할 겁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보십시오. 이천이십이 년에 보시는 것처럼 예, 구백육십일억 달러를 쟁였었거든요. 그 당시에 채권의 위기라고 해야 되나요? 레고랜드 사태가 터지면서 여러분도 알다시피 기업들마다 저마다 달러 쟁이자, 달러 쟁이자, 달러 쟁이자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에 팔백팔십사억 삼천만 달러면 역대 규모로 보면 두 번째, 두 번째. 역대 규모로 보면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에요. 물론 지난 팔월에 구백이십구억 이천만 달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보다는 많이 줄었지만 분명한 것은요, 기업들이 달러를 챙기고 있다는 사실이죠. 사실 정부가 기업들을 급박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요? 급박이죠. 예, 기업의 열한 개 기업들, 대기업, 예, 사람들을 모아서 달러 팔아라. 그렇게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도 기업들은 달러 안 파는 거예요. 기업의 생존이 달려 있으니까 가지고 있는 달러를 팔기가 쉽지 않죠. 원달러 환율이 진정되면 모르겠으나 원달러 환율이 진정되지 않는 상태에서 기업들이 달러를 팔 수는 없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부가 아무리 팔으라 해도 기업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에 팔기가 쉽지 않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은 계속 쌓고 있는 겁니다. 물론 개인은 조금 다르긴 해요. 그러나 개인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을 보면 백오십일억 천만 달러예요.
지금 전을 대비해 보면 사천만 달러가 는 것은 사실이에요. 백오십일억 천만 달러니까. 과거 이천이십 년 백구십팔억 천만 달러보다는 많이 떨어졌지만 개인도 약간의 위험을 감지하고 시장에 대응하는 듯 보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기업이든 개인이든 지금은 달러가 최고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달러를 많이 쟁입니다. 다른 외화보다 달러를 특히 많이 쟁입니다. 보십시오. 지금 다른 외화보다 달러를 더 많이 쟁인다는 말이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보면 달러만 봤을 때 달러 팔백칠십오억 구천만 달러입니다. 시월 대비하면 십구억 육천만 달러가 늘었습니다. 팔백칠십오억 구천만 달러니까 연도별로 봤을 때는 이천이십이 년 구백오십삼억 팔천만 달러 다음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이 팔백칠십오억 구천만 달러 두 번째가 되잖아요. 달러를 쟁이는 거예요, 지금 달러. 예, 유로화도 쟁입니다. 달러만 쟁이는가 유로화도 많이 쟁여요. 유로화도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을 보면 오십사억 달러입니다. 시월에 오십억 천만 달러에 비하면 삼억 구천만 달러가 늘었습니다. 굉장히 빨리 늘었죠. 반면에 엔화는 좀 줄었습니다. 엔화는. 엔화는 아무래도 이게 뭐 금리를 내린다 내린다 이야기를 하, 예, 금리를 올린다 올린다 하다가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가 되면서 재정 확대를 폈잖아요. 그러면서 앞으로 엔화 올라가기 쉽지 않겠다 생각을 하고 풀었습니다. 전을 대비하면 오억 달러가 줄어들었습니다. 팔십육억 삼천만 달러가 팔십일억 삼천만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엔화는 팔았다는 뜻이에요. 엔화는 팔았지만 대신에 유로화를 많이 샀죠. 유로화도 많이 샀지만 달러는 더 많이 샀습니다. 그러니 전체적으로 외화는 어떻게 될까요? 외화예금은. 외화예금은 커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지금 거주자 외화예금을 보면 야, 뭐 이렇게까지 올라가나 싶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에 천삼십오억 오천만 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전을 대비해서 십칠억 천만 달러가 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천백구억 팔천만 달러보다는 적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천삼십팔억 팔천만 달러보다도 적습니다. 그렇지만 천삼십오억 오천만 달러는 그만큼 외화를 지금 많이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게다가 엔화 같은 경우는 일본이 출국세까지 두 배로 올린다고 하니까 세 배로 올린다고 했나요? 세 배. 세 배로 올린다고 하니까 엔화를 많이 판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 영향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달러를 많이 쟁이고 있다는 것, 그것도 기업들이 달러를 많이 쟁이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기업은요, 개인보다 경제 전망을 더 잘합니다. 기업마다 경제연구소도 있잖아요. 또 경영연구소도 있고요. 그런 것을 감안을 해보면 지금 우리 경제가 과연 괜찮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기업들은 달러를 쟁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한국이 지금 위험하다, 이 말이 심심치 않게 나옵니다. 그 이유는 원달러 환율이 고공행진을 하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외국인들은 대한민국 경제를 어렵게 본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기업들이 달러를 쟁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기업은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도 겪어봤고요, 글로벌 금융위기도 겪어봤기 때문에 달러만이 기업의 생존을 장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달러를 쌓고 있다는 뜻입니다. 개인도 많지는 않지만 외화를 쌓고 있어요. 그 중에 달러를 많이 쌓고 있습니다. 이것 우리 유심히 봐야 될 대목입니다. 그만큼 시장에서는요, 고환율이 시장을 더 어렵게 한다, 경제를 위기로 몰아넣는다, 이 말이 사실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뜻입니다. 항상 시장은요, 경계감을 가지고 봐야 되는데 정부가 기업을 엄청나게 압박하는데도 기업들이 달러를 챙긴다는 것은 그만큼 지금 시장의 위험성이 크다, 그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그만큼 시장 어렵다는 뜻이죠. 참 저도 시장을 보는 사람이지만 요즘같이 시장이 무서운 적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워낙 시장이 불안불안하니까요.